안녕하세요. 메이드봉입니다. 오늘은 지금 봄이라 밖에 나가면은 들에 쑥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쑥개떡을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쑥개떡은 그냥 동그란 데다 쑥 색깔 빼기 안 돼서 별로 뭐라 그럴까 쑥개떡 같은 느낌이 안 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쑥 바람떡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쑥 바람떡 만들었더니 갑자기 바람떡이 먹고 싶네요. 떡이 먹고 싶어요. 떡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가끔씩 하다 떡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이거 보니까 쑥 바람떡 어때요, 여러분들? 바람떡 같아요? 조금 모양이 비슷해요. 이거 설거지할 때 떡 먹고 싶을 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너무 또 설거지하면서 이거저거 제가 과일도 떠보고 꽃도 떠보고 먹는 것도 떠보고 이거저거 떠봤는데요. 설거지하다 먹고 싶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수세미를 보면은 여러분들 그거 가급 조심하세요. 제가 한번 일반실로 떠보겠습니다. 오늘 색깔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해주세요. 저는 그냥 그 색깔을 한번 떠봤는데요. 근데 가급적이면 이제 진짜 이 수세미를 뜰 때는 진짜 리얼하게 뜨고 싶어서 거의 비슷한 색깔을 뜹니다. 수세미 실이 한정돼 있더라고요. 색깔이. 여러 가지 색깔이 많으면 제가 표현을 참 진짜 리얼하게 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. 그 점은 제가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실이 색깔이 많으면은 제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일반 실로 이렇게 떠보겠습니다. 다른 걸로. 코바늘은 3호고요. 일반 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. 제가 실이 몇 개 안 돼서 제가 이걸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예쁜 실로 표현해 주세요. 제가 뜨다 보면 어떤 데는 다른 꽃을 예쁘게 뜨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자, 제일 먼저 여기 쑥 색깔로 먼저 여기 코를 잡습니다. 쑥 색깔로요. 자, 잡겠습니다. 실 좀 풀어 놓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목이 잠기네요. 제가요. 실 좀 풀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.
이거를 이거를 둥글게 잡고요. 잠시만요. 조금 손을 크기를 크게 조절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크게 됐습니다. 근데 이걸 이렇게 둥그렇게 잡고요. 그다음에 잠시만요. 여기다 코를 잡는데요. 제가 여기 코를 22코를 잡는데 이게 색깔별로 잡습니다. 먼저 사슬코를 3개 뜹니다. 아이고, 사슬코를 3개 뜹니다. 하나, 둘, 그리고 셋. 이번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감아서 이 원 안에다가, 야, 아이고, 좀 이게 크니까요. 원이 크니까 좀 잡아당기겠습니다. 원을 조그맣게 하겠습니다. 한 번 뜨고 또 뜨고 조금 더 클로즈업 하겠습니다. 요즘은 조금 요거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한 코 더 뜹니다. 요 쑥 색깔은 한길긴뜨기를 두 코 뜹니다. 맨 처음에는 쑥 색깔은 한길긴뜨기를 두 번 뜹니다. 한 번 뜨고 또 한 번 뜨고. 아이고, 여기서 참 두 줄에서 실바꿈을 해야 되는데요. 그래서 실바꿈을 하겠습니다. 흰색 실로 제가 좀 실을 뽑아 놓겠습니다. 살짝이요. 아이고, 아이고. 그래서 흰색 실도 코를 하나 잡고요. 코를 하나 잡겠습니다. 하나 잡았습니다. 코를 하나 잡고 여기다 빼뜨기 해줍니다. 빼줍니다. 이렇게 두 줄일 때 빼주면은 실바꿈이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빼줍니다. 그 다음에 흰색 실은 뒤로 넘기고요. 흰색 실은 한길긴뜨기를 한 번만 뜹니다. 한 번만. 예, 한 번만 뜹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또 이렇게 두 줄일 때 실바꿈 합니다. 이렇게 두 줄일 때 실바꿈을. 흰색은 한길긴뜨기를 한 번만 뜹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쑥색 실은 한길긴뜨기를 두 번 뜹니다. 아이고, 매듭이 있네요.
한 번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다시 뜰게요. 이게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다가 놓고요. 어구, 흰색 실까지 거기 가네. 얘가 쫓아가네요. 흰색 실이. 이게 이렇게 따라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아유, 이씨, 원이 크니까 한 번 떠주고요. 다음 제가 원을 또 작게 하겠습니다. 한 번 떠주고요. 또 한 번, 한 번 더 떠줍니다. 한 번 떠주고, 그 다음에 이럴 때 실을 또 바꿉니다. 뒤로 넘기고요. 다음에 두 줄일 때 실을 바꿉니다. 이렇게 두 줄일 때. 그 다음에 또 흰색 실 한 번 또 떠주고요. 한 번 감아서 원 안에 이렇게 떠주고요. 자, 그럴 때 또 한 번 바꾸고, 잘못되면 실이 엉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실 바꿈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요건 두 번, 한 번 떠주고요. 또 한 번 떠주고, 그럴 때 또 실 바꿈, 실 바꿨습니다. 한 번 또 떠주고요. 원 잡고요. 또 실 바꿈, 또 두 번. 여기서 조심할게요. 여기 하얀 게 세 번, 여기 앞에 세 번, 뒤에 세 번. 그러니까 한 마리로 안에 이게 원을 뜨는데, 제가 원을 뜰 것입니다. 원을 뜨는데 이 한색 실이, 아니 흰색 실이 6개가 있습니다. 6개가 있는데 앞부분에 3개가 있고, 제가 좀 클로즈 말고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원 모양을 뜨고 원을 떠갖고 이렇게 접은 것입니다. 원을 떠갖고 접었는데 앞에 이게 3개, 여기 뒤에 3개. 그래서 원을 뜰 때 이게 흰색 실이 6개가 있어야 됩니다. 6개. 근데 요 부분에서 여기는 다 코가 똑같습니다. 요거랑 요거랑 여기랑 다 똑같습니다. 코가 다 똑같은데 원을 뜰 때 여기는 이걸 이렇게 펼쳤을 땐 여기가 이게 코가 2배입니다. 이런 거에 2배가 됩니다. 여기는 이쪽하고요. 2배가 되게 떠야지 반에 딱 접었을 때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 여기는 반을 접어야 되니까 똑같은 크기의 2배가 돼야 됩니다. 요 양쪽으로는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뜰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. 여기를 보면은 여기 이제 흰색 실이 3개가 있습니다. 흰색 실이 3개 있으면 3개 한 그 자리에는 이제 4번을 뜹니다. 이 색깔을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 쑥색을 4번 뜨는 겁니다. 4코 뜹니다. 쑥색을 한 번 뜨고요. 두 번 뜨고요. 세 번, 네 번. 이렇게 4번 뜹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4번 뜨고 실 바꿈을 합니다. 여기는 두 코씩 떴습니다. 여기도 두 코, 여기도 두 코. 그러면 여기서만 4코를 뜹니다. 여기 흰색이 3번 갔을 때 여기서는 4코 뜹니다. 그 다음 실 바꿈 하겠습니다. 실 바꿈을 또 하고요. 요거는 하나, 한 코. 원에다 뜹니다. 아이고, 다른 데다 뜰 뻔했습니다. 원에다 한 코 떠주고요. 또 요럴 때 실 바꿈. 또 실 바꿈 합니다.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. 실 바꾸고요. 그 다음 또 요건 이번에는 두 번. 한 번 떠주고요. 다 한길긴뜨기 뜹니다. 이번에는 간단한데요. 요것만 잘 해주면 돼요. 한 번, 두 번, 두 번 했고 여기서 또 실 바꿈을 합니다. 실 바꿈을 합니다. 또 실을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흰색은 한 번, 한 번 뜹니다. 한 번 떠주고요. 또 요럴 때 실 바꿈, 실 바꿈을 또 해주고요. 요거는 두 번, 한 번 떠주고요. 또 한 번 떠주고, 아이고, 여기서 또 실 바꿈 해야 됩니다. 자꾸만 저기 합니다. 제가요. 그 다음에 또 요거 한 번 떠주고, 요럴 때 또 실 바꿈. 여기 보면 이제 하나, 흰색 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떴습니다. 그럼 여기서는 여기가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코만 뜨면 됩니다. 여긴 네 코를 떴는데요. 여긴 여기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를 두 코만 뜨면 됩니다. 실 바꾸고 하나, 또 한 번 더, 둘, 이렇게 떠줍니다. 둘을 떴을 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반을 접을 것입니다. 이렇게 반을 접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네 코를 뜬 것입니다. 여기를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두 코 뜨고 여기서 두 코 떴기 때문에 네 코가 됩니다. 여기도. 여기서도요. 이 흰색 실 때문에 이제 제가 여기를 일단 잇고요. 여기를 보면 여기 사슬코가 있을 겁니다. 사슬코. 이것 때문에 여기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겁니다. 요거. 여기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 이 분홍색을 두 코를 떴습니다. 제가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요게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. 여기 이거 두 코가 되어야 되니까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겁니다. 한 코, 두 코. 여기도 한 코, 여기도 한 코, 두 코 이렇게 떴기 때문에 이게 두 코입니다. 그래서 요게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. 그것 다 빼뜨기로, 빼뜨기는 그냥 빼주면 됩니다. 빼뜨기라는 건 그냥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사슬코 하나, 둘, 세 개를 일단 잡아놓고 제가 아이고 요걸 잡아당기겠습니다. 요 줄을요. 줄을 여기 구멍이 났으니까 잡아당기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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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잡아당겼습니다. 이게 좀 기니까요. 요거랑 묶겠습니다. 요거랑 요 하얀 실하고 묶겠습니다. 이게 풀러질 수도 있으니까요. 요거랑 묶겠습니다. 지저분하니까요. 묶고 잘라내겠습니다. 아이고. 이렇게.
이렇게 묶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가위로 잘라내야 되는데요. 이렇게 이거를 잘라내겠습니다. 여기 지저분해 보이니까요. 앞에서 아른아른거려서 잘라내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뜨겠습니다. 여기가 앞부분입니다. 앞부분. 다음에 이번에는 한 코에 두 개씩, 한 코에 둘둘둘 뜹니다. 여기 먼저 사슬코 뜬 자리에다가 한 번을 뜹니다. 사슬코 한 자리에다 하나를 뜹니다. 하나를 떠주고요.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, 두 번 떠줍니다. 옆에 코에, 잠시만요. 한 번 떠주고요. 각 코마다, 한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. 그 다음 한 번 더 뜹니다. 여기 떴던 자리에다가 다시 한 번 뜹니다. 두 번 뜨고요. 그 다음 요럴 때 또 실 바꿈, 흰색 실로 바꿉니다. 뒤로 놓고요. 여기 앞부분이니까 실은 뒤쪽으로 놔야 됩니다. 그 다음 흰색 실도 두 번 뜹니다. 여기다 두 번. 여기가 흰색 코입니다. 여기다 한 번 떠주고요. 또 한 번 더 떠주고. 각 코마다 두 번씩 떠줍니다. 근데 이럴 때 또 실 바꿈입니다. 실을 바꾸고요. 각 코마다 두 코씩. 여기도 두 코가 있는데 여기 두 코 뜨고 여기 두 코 뜨면 네 코가 됩니다. 여기다가 한 번 떠주고 또 한 번 떠주고 한 번 떠주고, 다음 여기다 또 두 번, 아이고, 한 번 떠주고요. 또 한 번 떠줍니다. 여기다 한 코에 두 번씩. 그럴 때 또 실 바꿈, 실 바꿈 합니다. 그 다음 여기다 두 코, 한 번, 또 한 번 더. 떴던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. 각 코마다 두 코씩 이렇게 하고 또 실 바꿈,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. 또 여기도 두 코가 있는데 여기 두 코, 여기 두 코 뜨면 네 코입니다. 한 번 뜨고요. 또 한 번 뜨고, 여기다 또 두 코, 또 한 번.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요. 이렇게 또 실 바꾸고 여기까지 뺑 돌려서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. 이런 식으로 또 뺑 돌려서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. 이렇게 마지막까지 제가 떴습니다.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, 사슬코가 아닌 코가 여기 엄지손톱 발끝 여기 세, 여기 코, 여기는 네 코가 돼야 되는데 사슬코 때문에 세 코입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세 번째 코에다가 이걸 빼뜨기 해주면 됩니다. 이 사슬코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하고 빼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이번에는 사슬코 3개 마찬가지로 떠주고요. 여기는 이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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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이렇게 떴습니다. 한 코에 두 개씩 떴습니다. 이번에는 일단 요 사슬코인 코에다 하나 떠줍니다. 여기다 일단 떠줍니다. 이번에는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뜹니다. 사슬코인 코에다 하나 떴습니다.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두 코, 바로 옆에 코에다 두 코, 하나, 또 한 번 더 뜹니다. 이 코에다가요. 떴던 자리에다 한 번 더 뜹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뜹니다. 그 다음 그 옆에 코엔 또 한 코, 코 떠주고요. 요럴 때 또 실 바꿈, 여기가 흰색 실이니까 하나, 둘, 하나, 둘 뜹니다. 흰색 실로 일단 바꾸고요. 너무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. 뒤에서 너무 잡아당기면 이게 이렇게 울어버리면 안 되니까 조금 약간 길게 해서 빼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여기가 하나 떴습니다. 여기 하나 떴으니까 여기가 두 코입니다. 흰색 실 첫 번째 코가 두 코입니다. 이렇게 뜨다 보면 흰색 실 첫 번째 코가 두 코가 될 것입니다. 요 각 코마다 흰색 실의 첫 번째 코가 두 코가 될 것입니다. 하나, 그 다음 한 번 더 뜹니다. 여기다 둘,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하나 하고 한 번만 뜹니다. 다시 뜹니다. 이럴 때 또 실 바꿈, 이렇게 실 바꿉니다. 이렇게 바꾸고요. 여기가 하나 떴으니까 이번엔 여기가 둘. 이렇게 뜨다 보면 요 첫 번째 코가 두 코가 됩니다. 첫 번째 코가 두 코가 됩니다. 하나 떴으니까 이번엔 둘.
하나, 또 한 번 더 뜹니다. 떴던 자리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. 둘, 그 다음 옆에 코에다 한 코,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제가 뜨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다시 한번 뜹니다. 요 뜬 자리에다 다시 한번, 여기는 두 코짜리니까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뜹니다. 그 다음 그 옆에 코가 한 코. 이럴 때 또 실 바꿈. 이제 흰색 실은 첫 번째가 두 코라 그랬습니다. 첫 번째 코에다 두 번 뜹니다. 한 번 뜨고요. 다음 또 한 번 뜨고, 다음 바로 옆에 코에는 한 코, 여기는 한 코만 뜹니다. 코가요. 한 코만 뜨고요. 그리고 실이 자꾸 당겨지네. 한 코 뜨고요. 이때 또 실 바꿈.